40살이 넘으면서 운동을 해도 식단을 줄여도 체중이 잘 안 빠져서 다이어트가 굉장히 힘들다고 느끼신 적 되게 많으시죠? 심지어는 일전보다 조금만 먹어도 더 잘 찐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아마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25kg를 감량하고 체중을 잘 유지하고 있는 제가 40대 이후에 다이어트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이유와 그럴 때 바꿔야 하는 세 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25kg를 감량하고 체중을 잘 유지하고 있는 다이어트 멘토 한의사 김은아입니다. 40대 이후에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의지가 없어서 다이어트를 잘 못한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은 단순히 의지가 부족해서 다이어트가 잘 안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렇게 40대 이후에 다이어트가 잘 안 되는 것들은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리적 변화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 생리적인 변화를 전혀 모른 채로 의지만 탓하고 포기하신다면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40대가 넘으면 왜 이렇게 다이어트가 힘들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기초대사량의 감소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30대 중반부터는 매년 근육량이 1%씩 줄어든다고 하는 통계가 있는데요. 그러면 그만큼 내가 소비해내는 대사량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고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똑같이 먹었을 때 일전보다 살이 좀 더 잘 찌고 살 빼기가 되게 힘들다고 느끼셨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40대가 넘어가면 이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의 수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에스트로겐이 줄어들게 될 경우에는 체지방의 축적이 훨씬 쉬운 그런 몸 상태가 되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복부에 지방이 저장되는 모드가 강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여성분들이 40대 이후가 되게 되면 똑같이 먹어도 뱃살이 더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나이가 들수록 생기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입니다. 똑같은 기계를 수년간 사용하게 되면 에너지를 소비하는 그런 효율이 떨어지는 것처럼 사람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혈당을 처리하는 효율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더군다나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화력에 문제가 생기면서 소화를 별로 하지 않아도 충분히 열량을 채울 수가 있는 그런 단 음식이나 밀가루와 같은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되는 경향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인슐린 저항성을 더 높이게 되는 경향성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지방으로 저장시키는 모드는 더 강력해지게 됩니다. 네 번째는 40대가 넘어가게 되면서 회복력은 더 떨어지게 되고요. 활동량도 더 줄어들게 되는 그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20대 때는 아무래도 활동량이 훨씬 많기도 하고요. 30대 때는 더 이제 활동량들이 많아지겠죠. 근데 이제 사회생활도 줄어들게 되면서 자연스러운 활동량 감소들도 있게 되고요. 또 이제 자연스럽게 몸이 회복하는 힘들도 떨어지게 되면서 격렬한 운동들은 피하게 되는 경향성들도 있겠죠. 따라서 내가 40대가 넘어가고 나서는 20대, 30대 그때 했던 성공했던 다이어트 방법들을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것들은 아무래도 성공할 확률들이 훨씬 좀 떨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반찬을 꼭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이대 여성분들은 젊었을 때에 비해서 훨씬 소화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소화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밥의 양은 줄이고 반찬의 양은 자연스럽게 늘리게 되는 그런 경향성이 있어요. 또 식사를 했을 때 생기는 포만감이 싫어서 과일이라든지 빵이라든지 간식으로 끼니를 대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밥을 줄이고 반찬이 많이 늘어나는 거, 그리고 간식이 많이 늘어나는 것들은 나트륨 섭취가 훨씬 많아지게 되고 당분 섭취가 지나치게 늘어나게 되면서 부종이 늘어난다든지 혈압이 더 높아지게 만든다든지 체지방 축적이 더 늘어나게 만든다든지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정반대되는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꼭 반찬은 단백질이나 채소 위주로 아주 담백하게 간단하게 적게 드시는 것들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는 고기를 꼭 챙겨 드세요. 왠지 고기는 살이 찔 것 같아서 소화가 잘 안 돼서 고기를 잘 안 드신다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고기를 잘 안 드시는 것들이 오히려 다이어트에 방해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는 속도 또한 빨라지게 되거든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게 되면 다이어트를 하면서 빠지는 체성분들 중에 근육이 빠지는 속도가 좀 더 빨라지게 되고요. 근육량이 줄어든다는 건 대사량도 같이 줄어들게 되는 거겠죠. 따라서 단백질을 보충하실 수 있는 음식들을 챙겨 먹으시길 꼭 권장드리는 바예요. 그래야 다이어트를 하실 때 근육은 빠지지 않고 체지방은 좀 더 많이 빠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흐르게 될 거고요. 고기를 챙겨 드시지 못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생선을 챙겨 드신다거나 계란이던 어쨌든 양질의 단백질들을 챙겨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 부분도 꼭 강조드리고 싶은데 무작정 많이 걷지 마시고 근육이 붙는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운동 어떻게 하고 계세요? 라고 물어보면 꼭 전부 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들이 제가 많이 걷습니다. 엄청 많이 걸어요. 이렇게 무작정 많이 걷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단백질은 충분히 챙겨 드시지 않은 채 막 유산소만 계속 많이 하시다 보면 오히려 근손실이 생겨서 다이어트에 방해가 될 뿐만 아니라 요요도 훨씬 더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근력 운동은 기본적으로 기초 대사량을 높아질 뿐만 아니라 근육 손실을 막아주게 되고요. 또 인슐린 감수성도 높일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실 때 이 근육이 붙을 수 있는 운동들을 챙겨서 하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소 주 2, 3회 정도는 허벅지의 하체 근육들을 튼튼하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을 꼭 하셨으면 좋겠다고 권장을 드리고, 제가 대표적으로 권장드리는 운동이 바로 계단 올라가기입니다. 허벅지가 뻐근한 느낌이 들 정도로 허벅지를 탄탄하게 운동시켜 주시는 것이 전체적인 다이어트에서 봤을 때는 훨씬 성공하는 방법이고 유지를 잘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지켰는데도 체중이 잘 빠지지 않는다. 그렇다면 이것은 대사 시스템이 망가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40대 이후에는 호르몬의 변화들이 막 생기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자연스럽게 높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체지방 저장도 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때문에 다이어트가 힘들어지는 분들일 수도 있고요. 무작정 굶게 된다거나 무작정 한 가지 음식들만 먹게 된다거나 일전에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들 때문에 몸의 대사 시스템이 망가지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제 대사 회복이라는 거거든요. 이 다이어트 한약은 그냥 단순히 입맛 줄이고 살을 빼는 한약이 아니고요. 소화기 기능 자체를 개선을 해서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시키고 내보내는 과정들이 더 빠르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혈당이나 인슐린 반응들을 안정화시켜서 지방을 연소시키는 반응들이 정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끔 시키고, 수분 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불필요한 수분을 내보내는 것, 즉 부종을 해결시키는 것, 또 대사를 활성화시키는 역할들도 하게 되는데요. 대사 불균형들을 개선하게 되면서 기초 대사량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대사가 잘 되게 되면 그동안 내 몸에 있었던 불필요한 것들이 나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살이 빠지는 효과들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이어트 한약을 막 많이 드시게 되면 당연히 다이어트 하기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당연히 약을 드시면서 식단 조절도 하시고 대사가 잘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잠자고 먹고 싸고 이런 부분들이 정상화되도록 같이 노력을 해주시면 훨씬 더 다이어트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40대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40대 다이어트는 무작정 굶고 무작정 많이 움직이는 것은 정답이 아니고요. 내 몸의 대사를 정상적으로 회복시키는 것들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몸을 정상화시키고 난 이후에 다이어트를 하시면 어떤 다이어트를 하시던 훨씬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아주 건강하게 요요 없이 안전하게 다이어트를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어트 멘토 한의사 김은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